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온 곳은요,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텃밭도 가꾸면서 바로 이제 들어오셔서 입주할 수 있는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버스가 무려 하루에 77회가 다니기 때문에 시내까지 20분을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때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95평, 그리고 건물은 22평으로 올라가 있고요. 여기 매매 금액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여기 그러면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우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요 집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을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걸어서 한 100m 정도만 가시면 면 소재지기 때문에 파출소나 초등학교 그리고 마을 버스를 타는데도 네, 100m로 들어가시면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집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로 들어가시면 바로 네, 요 집이에요. 요 집 같은 경우에는 농가주택으로 완벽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반대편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네, 이쁘게 아담하게 가꿔져 있는 곳인데요. 여기 앞에는 잔디밭을 깔아 놓으셨고, 그리고 옥수수나 이런 나무들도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담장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네, 고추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네, 뒤에도 마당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도시설 네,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도 네, 작게나마 텃밭이 있는 곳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텃밭이 뒤에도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경계는 저 지금 담장 보이시죠? 담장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서 네모 반듯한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뒤에는 이렇게 상추까지도 네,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딴 시골을 이제 내려오시는 건데, 네, 면소재지기 때문에 파출소도 있고 보안 문제도 네, 완벽하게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농가주택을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해놨기 때문에 네, 들어오셔서 바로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안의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가보실까요? 네, 현관문부터 시작해서 완벽하게 다 바꿔 놓으셨는데요. 네, 들어오면 일단은 이렇게 거실로 되어 있고 이쪽이 방입니다. 네, 안방이고 우선은 네, 이렇게 이중샤시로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이중샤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도 효과적일 것 같고, 지금 창문이 이렇게 뒷마당도 바로 쉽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샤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마당이 한눈에 보입니다. 네, 마을까지도 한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네, 이렇게 넓게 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부엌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는 오셔서 네, 고칠 부분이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바로 입주해서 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거기에다가 여기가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요, 요 마을에서 버스들이 굉장히 많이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시내까지도 뭐 20분이면 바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초등학교부터 없는 게 없습니다. 네, 이곳이 궁금하시면 저희 천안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laughs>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laughs> 네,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장님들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